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아크코인입니다. 제가 아크코인에 대해서 지금 이제 3개월 동안 영상을 계속적으로 좀 찍어드리고 있어요. 3개월 전에 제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해드렸냐면, 긴 윗꼬리 캔들이었다. 긴 윗꼬리 캔들이 나침반 캔들로 우리가 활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중심선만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거래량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차후에 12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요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현재 한 387원 그리고 420원에 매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1200원을 돌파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아크코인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손절로 처리를 할 게 아니라 상승할 수 있는 재료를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엉덩이를 무겁게 긴 호흡을 주면서 긴 호흡을 가져가면서 엉덩이를 무겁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차트 분석에 대해서 차트 분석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아크코인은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다가 ABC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큰 파동으로 보시게 되시면 임펄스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근데 지금 어디 구간이에요? 요 구간에 있다라는 겁니다. 요 구간. 아직 3파는 시작도 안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크코인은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저는 2,000원까지도 우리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임펄스 파동입니다. 1, 2, 3, 4, 5 파동이 나왔어요. ABC 조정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임펄스 파동이 나올 것이다. 535 ABC가 나올 수가 있다. 535 LBC가 나오게 되면은 이 상승 부분에 대해서 지금 RSI 지표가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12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 535 ABC인지 아니면은 임펄스 파동으로 모티브 파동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고요. 바로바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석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지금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에 대해서 어떤 거를 갖고 있다? 욕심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욕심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미쳤다고 여기까지 돈을 쓰이면서 주가를 올리겠냐 이거죠. 주가를 올리겠냐. 미쳤다고 주가를 올리겠습니까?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자금을 써서, 물량을 써서, 자금을 써서 큰손 형님들이 물량을 끌어올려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한 2개월 동안 마이너스 한 30%대로 계속적으로 물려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본절가를 주고 차익 실현 물량을 해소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누가 들어왔습니까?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예요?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그래도 한 5에서 한 10%, 많게는 20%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 여기서 물려있는 투자자들 마지막으로 시간 조정과 기간 조정을 줘서 물량을 지금 현재 뺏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거였죠. 지금 이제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현재 ABC, ABCA, ABCB, ABCC, ABCD, ABCE 그럼 뭐예요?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패턴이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저랑 같이 한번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아크코인이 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물량을 담아야 되는 코인이 바로 아크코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어저께 이제 10월 11일 수요일 뭐가 나왔었죠? 미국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하죠. 10월 12일 소비자 물가 지수 CPI 지수가 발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PI 지수 동안에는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상회를 할 수가 있고 하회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뭐를 하고 있어요? 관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관망.
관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9시 30분에 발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 예상치 하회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크코인은 어디를 돌파를 할 겁니까? 어디를 돌파를 할 거예요? 저는 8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뭐예요? 10월 12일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CPI 지수 발표로 인해서 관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미국 9월 생산자 물가가 지난해 대비 2.2% 올랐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들어오고 있죠. 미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 PPI 지수가 지난해 대비 같은 달 대비 5개월 만에 5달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랐다. 이런 내용들이 어제 발표가 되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CPI 지수가 이제 잘 발표가 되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28,000달러대를 돌파를 하게 돼서부터 그때부터 불장이 나올 것입니다. 불장이 다시 나올 것이다. 비트코인이 오늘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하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크코인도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수가 있어요? 800원에서 1000원 부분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 여기서 나왔던 상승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반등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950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ABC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 파동이랑 같죠? 1대1, 1대1 익스텐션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CPI 지수가 잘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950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다. 이거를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가 됐다. 한 번씩만 1번이라고 눌러주세요. 이해가 됐다라고. 이해가 됐다. 이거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 하루 이틀 하고 끝날 거 아니잖아요. 하루 이틀 하고 끝날 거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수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 할 수 있도록 코인 상승해서 도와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좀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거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뉴스가 또 하나 나왔어요. 물가 상승에도 커진 미국의 연준에 대한 긴축 종료 기대감. 연준의 긴축 종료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 물가가 상승을 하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우려감이 있지만 오늘 뭐가 나오고 있어요? 자, 보세요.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자, 미국 연준 인사들이 기준금리에 대해서 동결을 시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동결이 만약에 요번에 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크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확한 시점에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손절 치려고 합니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지금 770원에 매수하셨는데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죽을 것 같대요. 죽을 것 같대요. 770원에 지금 매수를 했는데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모든 것을 인생을 포기하고 싶대요. 그게 왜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 저한테 문자를 주셔가지고. 제가 마음이 아프잖아. 이거 오늘 지금 현재 CPI 지수 발표로 인해서 모든 투자자들이 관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10월 12일부터 이후부터 만약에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고 아크코인도 단기간에 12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 계속적으로 문자를 어떻게 보내고 싶습니까? 아크코인 안 올라가면 너 죽여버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를 왜 죽입니까? 전 여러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문자를 주시면 어떡합니까? 제가 아크코인을 영상을 열심히 찍어드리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문자를 한 번씩 응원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응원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드리면 제가 아크코인에 대해서 1200원까지 돌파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자, 지금 이제 요 재료가 나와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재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살짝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살짝 조정을 보이고 있고 아크코인도 살짝 조정을 보이고 있다. 오늘 만약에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하회가 뜨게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상승을 하면서 아크코인도 1200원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거는 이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가 그려지고 있죠. 삼각수렴 패턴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아, 목 아파 죽겠네요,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ABC, ABC, ABC 조정 나오고 있고, 요것도 이제 색을 좀 굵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립니다. 자, ABC로 다시 올라갈 겁니다. 오늘 950원에서 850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ABC, ABC, 삼각수련으로 지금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ABC 이 조정을 끝내고 나서 어떻게 그려집니까? A, B, C, D, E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A, B, C, D, E가. 아, 힘들어. A, B, C, E가 그려진 다음에, A, B, C, E가 그려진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임펄스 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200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차트 분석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지금 내가 900원에 물려있다, 800원에 물려있다, 770원에 물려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인생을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제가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매수 타이밍 드릴 테니까 1200원까지 돌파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면은 제가 못해도 수익률 100% 이상 수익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그렇게 여러분들 딴지를 거시고 뭐 안 올라가면은 뭐 책임지실 겁니까? 뭐 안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뭐 인생을 뭐 바꿀 겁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기다려 보세요. 기다리시고 지금 바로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십시오. 아크코인에 대해서 1200원 돌파를 할 때까지 상승 재료 계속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아크코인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2023년, 2024년 아크코인에 대한 목표가를 제가 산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아크코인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아크코인이 추가적으로 이제 바이낸스하고 OKX에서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데 추가적인 상장에 대한 일정이 곧 한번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 아크코인에 대한 자리가 생태계 구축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거래소에서 상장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내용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